한 달 썸 기간 동안 엄청 다정하고 표현이 서투지만 그래도 행동은 절대 헷갈리게 하지 않게 하다 연애 시작하자마자 한 달 만에 마음이 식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나요?
있겠죠. 사람이 사람한테 정 떨어지는 거 사실 한순간이야. 솔직히 말해서 나는 저거를 한 달 만에 식은 남자가 과연 잘못일까라고 봤을 때 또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거든. 나는 연인 사이에 있어서 한쪽만 잘못하는 게 어디 있어. 진짜 한쪽이 그냥 개같이 행동하면 정 떨어져. 나도 여자친구 사귀다 진짜 단 한순간에 정 떨어진 적이 있거든. 난 내가 예전에 여자친구 진짜 좋아했거든. 그 친구랑 일 년 넘게 연애했는데 단 한 번에 그냥 정 떨어진 행동이 있었거든. 진짜 계속 좋았다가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야. 근데 둘 중 하나겠지. 진짜 여자애의 행동이 너무 정내미 떨어지는 행동을 해서 한순간에 바뀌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금사빠. 어, 뭔 소리냐. 행동에 신중치 못한 사람. 나는 연애할 때의 마음가짐이 그거라고 생각하거든. 아, 이 사람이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더라도 난 그것도 맞춰보기 위해 노력해야지 라고 생각했을 때 연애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. 어. 근데 그 사람이 그냥 조금 싫어하는 행동들을 보고 정이 뚝 떨어져 노력하지 않을 거야. 즉 자기 행동에 대한 신중함이 좀 떨어지는 사람일 수도 있고, 뭐 둘 중 하나겠지. 근데 결국에 그거 판단하는 건 누구여야 돼? 나지 뭐. 그 연애를 직접 한 사람은 누군데? 난데. 그러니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것도 나고, 그 시간들을 돌아볼 수 있는 것도 나고, 어, 하나하나 시간별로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뜯어봐야죠. 뭔가 배우려면 그렇게 해야죠.